자, 팔월 월별 파이널 여섯 번째 경기입니다. 패자조고요. 아까처럼 지면은 탈락입니다. 오, 후크타워를 방어 배치 들고 왔는데 어, 바티크가 먼저 가고요. 그 다음에 디지가 가게 됩니다. 디지는 뭐 골든 티켓 있으니까 <clears throat> 뭐 지더라도 뭐 월챔 파이널 나갈 수 있고, 바티크는 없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번 달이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는데 예, 반드시 이겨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아, 투명 잘못 깔았고요. 한번. 그래도 이 차 투명이 바로 잘 들어갔습니다. 아, 이거 홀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자, 역시나 홀 쪽으로 보내줍니다. 투명을 좀 많이 소모했지만 홀 쪽으로 보내주고 홀을 잡아주고 복귀를 시킵니다. 뭐 썩 지금 음, 기분은 좋지 않겠지만 홀은 잡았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한 바퀴 돌려야 됩니다. 열 시 쪽으로 가고요. 골골 잡아내면서 후크타워가 트리라이더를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대, 저렇게 데리고 가는 것도 별로인 게 트라가 애초에 몇 마리 없어요. 벌써 두 마리 가져갔죠? 그러니까 뭐 많아도 다섯 마리를 뽑아가는데 저렇게 벌써 세 마리째 데려가서 저렇게 잡아버리면은 <laughs> 어, 큰일 났네. 너무 많이 뺏겼는데? 자, 힐책 들어갔는데 모놀리스 때문에 로챔이 죽었고요. 아, 이거 참. 트라 초반에 세 마리 녹았고, 음, 로챔도 죽어버렸고, 마법은 없는데 월골은 나중에 저기 리코셰 앞에 있는 아처타워 쪽에 넣어준다거나, 아니 후반부에 미니언 프린스 있는 쪽에 넣어주려고 한 것 같은데 그 전에 병력들이 다 높게 생겼습니다. 자, 리코셰 쪽에 역시나 얼굴을 넣어주고 얼려주고. 아, 벽 안 뚫렸어. <laughs> 어, 기스 한 방만 치면 되는데, 아, 또 퀸 또 바깥쪽 벽 치네. 저기, 저기 치면 되는데, 멍청한 퀸. 자, 워든도 죽어버렸고요. 아, 이거 참. 퍼센트도 났네, 이거. 아, 뭐야, 이거. 벌써 끝난 느낌인데. 퍼센트 너무 낮잖아. 자, 슈퍼 벌룬 두 기는, 아, 내전탑 쪽에 넣어주면서 금강도 자를 생각을 해야지. 그리고 폭탄타워 하나만 자르면 어떡하냐. 물론 폭탄타워랑 내전탑이랑 동시에 자르려고 한 것 같긴 한데. 자, 그래도 생각보다 퍼센트가 올라가네요. 어, 퀸이 세긴 세네. 팔십 퍼센트까지 들고 옵니다. 저 위에 아처가 있지만 잡을 순 없어요. 자, 이제 디지 첫 번째 공격입니다. fireball 조합을, 오, 슈퍼 벌룬을 넣어주는데 투명으로 앞쪽에 있는 방어타워를 가리고, 야, 석궁 잡으면서 대공포도 같이 잡는 거 봐봐. 그리고 화투를 넣어줍니다.
음, 처음부터 머리를 엄청 썼다는 게 눈에 보이고요. 그 다음에 세 시 쪽에 워일 들어갑니다. 그리고 지금 예티 들어가는 소리가 나는데 열두 시에 들어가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영웅회관 체력이 높다 보니까 열 시 쪽에 미니언을 한 개 넣어서 영웅회관을 잡아내고 있습니다. 체력을 깎고 있죠. 너무 좋고요. 이 조합 자체가 이제 시간이 부족 걸릴 수 있는 그런 조합이기 때문에 오, 독마법 타워 쪽에 fireball을 날려서 안쪽에 있는 리코시까지 잡아줍니다. 어우, 시원시원하게 잘 들어갔고요. 뭐 홀은 당연히 뭐 긁으면서 가면 되고, 독을 세 개나 들고 왔어. <laughs> 독을 세 개나 들고 왔어. 저 독 세 개, 두 개 정도는 이제 하나는 에, 용광로가 나오면 용광로한테 하나 써주고, 얼굴도 나올 테니까 얼굴도 하나 써주고, 나중에 뭐 영웅들한테 한번 써준다거나 하면 되겠죠? 자, 분노 깔아주고 헤드헌터 넣어서 바바킹 견제합니다. 그리고 아홉 시에 바바킹 들어가고, 아처킹도 골렘 몸빵 돼서 들어가고, 작은 분노였거든요. 지금 거북선 방을 열었다는 거는 저 안으로 들어가서 로챔까지 한꺼번에 정리를 하겠다는 겁니다. 자, 로챔 잡았고, 거북선 때리면서 방출기 잡았고, 멀티 아처 타워까지도 정리를, 어, 근데 분노가 끝나가지고, 어, 벽을 또 치다가 정리는 못 해주겠네. 자, 하지만 이 정도면 정리했고, 어, 퀸도 스킬 써서 정지수 잡고 미니언 프린스까지 잡으러 들어갑니다. 해골 마법 오그로 너무 좋고요. 모놀리스 쪽에 아직 로챔 안 들어갔죠? 헤드헌터 넣어서 미프 잡아냈고, 로챔은 이제 로켓창과 추적방패를 열한 시에서 던져주고 있습니다. 근데 모놀리스가 안 날라갔네. 어, 근데 퀸이 있기, 아, 자이언트 자이언트가 어쨌든 있기 때문에 골렘이 터지면서 또 데미지 들어가거든요. 그럼 정리되고요. 로챔 쪽에 투명 깔아주고, 센터에 리코셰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조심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프거든요. 자, 부활이 있기 때문에 좀 때려주다가 잡아주긴 잡아주겠다. 그리고 슈퍼벌룬으로 해골마법, 독마법, 아초키 느리게 하고 거북선 잡고, 슈퍼벌룬 아직 두 개 더 있습니다. 뭐든 살아났기 때문에 안쪽 방타들 정리 가능해 보이거든요. 장인의 집을 잡아버리고 거북선까지 잡았기 때문에 완파 들고 옵니다. 아, 전략이 너무 좋았네. 초반에 처음에 슈퍼벌룬 넣는 거부터 너무 좋았습니다. 어우, 시간 꽉꽉 채워서 완파. 자, 바티크 두 번째 공격, 하데스 공격 들어갑니다. 한 시 쪽에서, 어, 두 시 쪽에서 어, 일렉부츠 라인 정리 중이에요.
자, 가리고 좀 더 잡겠다고 투명을 좀 많이 챙겨왔거든요. 역시 삼십육 초쯤에 투명으로 가려주고 삼십 초에 자동 투명 되는데 이건 아프니까 그냥 가려준 것 같습니다. 이제 그냥 가리면서 가요. 근데 음, 좀 애매하네. 리코샤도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 자, 발트라가 들어가는데 앞쪽에 대공포 빨리 잡아야 됩니다. 어, 디기 마비 좋고요. 잡았고요. 홀 가려서 갑니다. 리코샤가 없었으면 좋았을 텐데. 자, 바바킹은 아홉 시에 들어갔고, 자, 슈퍼벌룬이 나무통에서 나오고 있죠? 콩콩 체크 정도. 자, 여기서 이제 힐 체크 들어가면서 홀 잡습니다. 오른쪽 가리고 한 번 더. 왼쪽으로 돕니다. 오, 이제 뭉쳤어. 뭐 저렇게 뭉쳐서 가야 돼. 근데 바깥쪽에 <clears throat> 뭐가 없다. 로챔 이제 로켓창 던지고요. 어우, 크러셔 박격포 너무 아프다. 스파이키볼 빠졌고, 로켓창이 이제 크러셔 박격포 쪽에 들어가면서 정리됐고요. 모놀리스도 로챔이 아! 못 잡았다. 순식간에 녹아버렸다. 아, 하데스 이번 달에 안 되네. 바티크 졌다. <laughs> 하데스 이번 달에 안 된다. 원래 잘하는 친구인데 말이야. 음, 폼이 안 나오네. 자, 조합은 발트라. 어, 일렉부츠 대신 퀸힐 복귀 씁니다. 어, 근데 투명으로 가려야 될걸? 오, 살아났다. 자, 안으로 들어가서 뭐 이제 거북선이라든가, 어, 리코샤라든가 투석기, 독마법 타워 다 잡을 수 있습니다. 투명을 한번 가려야죠. 그렇죠. 얼음화살이요? 어, 얼음화살이네. 자, 투석기까지 어, 딱 타겟팅을 했어. 이제 복귀해서 밖으로 빼면 됩니다. 네 시 쪽에 트라 들어갔네요.
자, 발키리로 사이드 좀 깎아주고, 유닛 발사기 과성장 가운데 가리고 홀 쪽으로 갑니다. 로챔도 넣어주고, 로챔 뛰댕기는 거 보소. 저 스케이트 지금 타고 다니는 거지. 바바킹은 사이드에 들어갔고요. 여기서 무적 들어갑니다. 어, 이거 크러쉬 아플 것 같은데. 어, 과성장 가리고요. 퀸 얼음화살이야. 근데 힐러가 에... 힐러가 애매해졌네. 이제 과성장 끝나면 퀸이 뭐 일단은 얼음화살도 있고 하니 <clears throat> 잡아줄 것 같은데 워든이 죽어버렸습니다. 열두 시도 빡세거든? 뭐, 뭐 슈바도 넣고 헤드헌터도 넣고 하긴 하는데 퀸 죽어버렸고, 스파이키볼, 오, 이거 자, 스파이키볼 남은 슈바도 넣어주고, 오, 뱀이 너무 많아요. 로챔 투명 가리고 임페 석궁, 오, 완파다. 이러면 두 개 차이입니다. 두 개 차이는 사실 못 뒤집죠. 거의 뭐 이 점 오 개 차이라고 보면 됩니다. 퍼센트 차이도 너무 많이 나가지고. 자, 바티크 세 번째 공격. 힐러 네 마리 챙긴 발트라. 일단 일렉부츠 정리인데, 오, 무적일책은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얘 아까 전경기에서도 무적일책이었나? 하드모드에서는 무적일책이 거의 안 나오거든요. 무적 분노 아니면은 분노 힐책 이렇게 나오는데 무적일책은 오랜만에 보네요. 왜냐면 이게 딜이 안 나오거든요. 이게 워낙 일렉부츠 할 때 투명을 많이 가져가기 때문에, 그리고 과성장을 좀 많이 챙깁니다. 그래서 분노가 없어요, 사실. 분노 마법 자체를 많이 안 챙기기 때문에 딜이 안 나와서 분노 보석으로 많이 가거든요. 근데 힐책 무적, 음, 간만에 본다. 자, 센터까지 다 파먹었고 복귀 좀 더 딜을 주다가 시켜줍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발키리 먼저 넣어서 바깥쪽에 장검을 정리하고 여덟 시 쪽으로 트리라이더 넣어주고 힐러 넣어주고 여섯 시에 이제 퀸하고 바바킹 들어갑니다. 일책 무적이기 때문에 조금 맞아도 체력이 깎여도 상관없죠. 자, 여기서 분노 깔고 바로 무적 써줍니다.
분노 깔고 무적 딱 썼을 때 파고드는 음, 순간 데미지는 엄청나기 때문에 이렇게 써도 상관 괜찮죠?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딜이 그렇게 안 나온다는 게, 음, 분노는 이제 패시브 효과이기 때문에 워든이 죽을 때까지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없어요. 이제 딜이 좀 안 박히거든요. 로챔이나 바바킹이나 아처퀸이 열심히 일을 해줘야 됩니다. 애초에 발키리는 몇 마리 없었고, 시간 오십 초 남은 가운데 일단 한꺼번에 잘 돌고 있어요. 벌룬도 아직도 살아있어. 벙콩 체크 해줬고, 오, 좋다. 자, 퀸 스킬 쓰고, 저 가운데 저기 클랜성이 있는데 로챔이 일단 팔팔하게 살아있는 건 좋네요. 자, 모놀리스 공격 당하는, 야, 스피릿폭스도 살아있어 아직? 이건 뭐 못 막지 그러면은. 자, 스파이키볼 날려가지고, 오, 깔끔하게 공격 마무리 짓습니다. 세 번째 공격만에 완파 들고 오는 바티크. 좀 늦었다. 근데 얘들 모여서 하네 지금. 옆에, 옆에 있네. 자, 일렉부츠 라인 정리 발트라. 투명으로 방타 바로 갈아버리고 리코시 쪽으로 보내줍니다. 음, 안쪽에 거북선 파먹겠네. 투명으로 가리고 좀 빨리 들어갔는데, 어, 투명 한 번 더 써줍니다. 어, 딱 스피릿포스 투명 맞추는 거 보소. 미리 쓰더라도 맞추는 거 보소. 자, 투명으로 이제 라인 정리하고 복귀시켜줬고요. 이제 트라 들어갑니다. 빠르게 들어갔죠? 자, 로얄 챔피언도 빠르게 잡고 정지수 잡고 발키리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발키리 세 마리가 오른쪽으로 빠집니다. 저것도 조금 변수가 될 수 있는데 홀 일단 가려가지고 과성장으로 홀 쪽으로 이동 중. 기가 폭탄 있다. 펑. <coughs> 그렇게 큰 피해는 못 줬고요. 두 마리밖에 안 맞았죠? 여기서 이제 힐 체크 들어가면서 홀 정리하고 계속 왼쪽으로 돌아야 됩니다. 그럼 모놀리스 쪽을 가려야 되겠는데 아직은 안 가리고 이제 가립니다. 어우, 뭐 유닛이 너무 많아. 여기저기 아처들 막 저렇게 있으니까. 어, 근데 이 트라가 저 뒤에 있어가지고 벽이 지금 안 열렸죠. 아직 벽이 빨리 열려야 되는데.
모놀리스 라인벽이 열려야 되는데 안 열리고 있어. 로챔이 가운데 있다지만 이제 로챔은 스킬을 써서 모놀리스는 못 잡을 것 같거든요. 트라가 이제 벽을 뚫어주는데 병력이 없습니다. 이렇게 돌아버리면은 진짜 돌아버리거든요. <laughs> 다행인 거는 좀 많이 벗어났어, 거리가. 근데 워든 죽겠다. 아! 자, 퀸 스킬 쓰고 스파이키볼도 날렸는데 모놀리스가 역시 돌아버립니다. 저걸 정리해야 되는데 임페도 있어서 슈바를 넣었지만 정리는 안 될 것 같고요. 이게 진짜 한 끗 차이인데 응, 아다리가 안 맞았다. 다 왔는데 말이지. 자, 그래도 뭐 디지는 퍼센트가 높아서 아직 유리합니다. 거의 뭐 퍼센트가 사십 퍼센트 가까이 차이 나는 것 같은데. 자, 구십칠이지만 아주 높은 퍼센트입니다. 자, 이제 바티크 네 번째 공격. 음, 세시 쪽에 퀸을 바로 넣어주네요. 앵그리 젤리가 아닌데도 넣어줍니다. 아싸리 그냥 앵그리 젤리 없이 투입해도 상관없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 밑으로 내려가겠지, 퀸? 어, 투명으로 가려주고요. 그래, 뭐 앵그리 젤리를 꼭 붙일 필요는 없죠. 오히려 나중에 쓸모 있는 거는 스니지가 더 쓸모 있으니까 제대로만 들어가주면은 이렇게 해도 됩니다. 아까 킹스맨 선수 완파했는데 이번에 진짜 완파가 필요합니다. 또 자, 힐러 한 마리 남겼지만 다시 바로 바깥쪽으로 빼면서 힐러도 땡겨줍니다. 자, 해골 마법 여섯 시 하나 썼고요. 아우, 저, 저 크러셔 바퀴포 진짜 미친 것 같아. 자, 얼굴 터지면서 올려줬고 다행히 퀸 체력 회복하고 있고 빠르게 잡아줍니다. 저 홀도 빠르게 잡아주면서 지나가야 되겠죠? 로챔으로 하여금 각을 잡아줬고요. 홀 쪽으로 들어가게. 자, 여기서 무적 들어갑니다. 무적 타이밍 좋은 것 같아. 자, 지진 스볼입니다. 오랜만에. 뱀이 아니었고요. 과성장으로는 오른쪽으로 가려주고 이제 가운데와 왼쪽으로 가게끔 만들어줍니다. 바바킹 부활도 있어서 어, 리코시 좀 때려주겠네. 잡아주겠는데? 잡아줬다. 자, 모놀리스도 빠르게 잡았고요. 이제 남은 방타가 그렇게 센 게 열두 시에 멀티해조 타워밖에 없거든요. 근데 로챔 로켓창 던지는 타이밍도 너무 좋고 퀸 어디 갔어? 어, 퀸 저기 있다. 근데 벽이 안 뚫렸네, 가운데. 벽 뚫렸으면은 스킬 딱 썼을 때 더 좋았을 텐데. 근데 아직 투명한 게 더 있어. 아직 시간 많아서. 로챔 투명. 아, 근데 벽이 뚫렸으면 더 좋았을 텐데. 자, 멀티개조 타워! 아, 못 잡았어! 아, 이거 안 되나? 저 가운데, 저 디지 클랜성 있는 벽이 뚫려, 뚫렸을 때, 뚫려서 퀸이 들어가서 스킬을 썼으면 사방팔방으로 흩어지면서 방타 다 잡았을 테고. 아, 그럼 됐을 것 같긴 한데. 이건 안 되겠다. 시간이 없다. 이거 됐으면은 또 모르는 건데 안 되네. 구십칠 퍼센트. 아까 플럭시가 구십칠 퍼센트인데 똑같이 했죠? 역시나 슈퍼벌룬, 뭐 fireball을 들고 왔는데 뭐 아이스 하운드도 있고 드루이드도 한 마리 있고 일렉부츠 라인 정리를 먼저 합니다. 그리고 화, 화염 투척기를 넣어주기 위해서 예티로 지금 작업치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저쪽에 넣으면은 홀 때문에 안 될 것 같고 다른 쪽에 넣는 건가? 자, 로챔 복귀를 시켜줍니다. 아, 저쪽에 화투 넣는 거구나. 근데 퀸 있어가지고 그렇게 많은 걸 정리 못할 텐데. 자, 홀 쪽에 바로 fireball 던져줍니다. 어, 클랜성 잡았고 얼려가지고 슈퍼벌룬 두 기로 어, 정리 들어갑니다. 오호? 자, 착착 들어가고 있고요, 일단. 아, 근데 워든 절로 가는 게 맞나? 자, 미프를 넣어서 워든 땡겨주고 아이스 하운드, 아이스 블록, 얼음 블록 매겨서 오, 슈퍼 벌룬으로 대공포 끌어버리고 아이스 하운드를 가운데 쪽으로, 저 위쪽으로 보내줍니다. 자, 검공 체크가 되고 있고요. 얼려주고. 근데 워든 체력이 아이스, 어, 저기 효과 줬는데 워든은 죽었어. 그럼 워든은 그냥 살면 좋은 거고 파이어를 쓰는 용도로밖에 안 쓰는 건가? 자, 투명으로 미프 가리고요. 저장고가 많아서 미프가 그렇게 많은 활약은 못할 것 같은데. 자, 열두 시에 아처퀸 들어갔습니다. 미프 죽었고요. 뭐야 이거? 이게 된다고? 어디까지 본 거야? 음, 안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보면은. 퀸 스킬 써봐야 미프는 잡겠지만 뭐 더 이상 잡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슈퍼벌룬으로 투석기 정리하러 가고, 로챔 이제 다시 넣어줍니다. 이제 퀸도 죽었거든요. 석궁 못 잡고 죽으면 난감한데 잡았다. 독마법 타워도 빼줬어요. 그리고 로켓창 던집니다. 야, 설마 이거. 에이, 안 되겠지. 자, 거북선 쪽에 슈퍼벌룬 한 개 더 잡았고. 아! 로켓창 하나 날렸어. 이제 마법이 없잖아. 로챔을 어떻게 살려? 바바킹도 있는데. 독마법 타워도 지금 충전되고 있거든요. 근데 화투가 저기까지 들어와 있네. 자, 슈미 나왔고, 일단 멀티개조 타워랑 대공포를 슈퍼벌룬으로 빨리 잡아야 되는데, 아, 절로 안 가네. 저 멀티 개조 타워만 없으면 완판해. 근데 멀티 개조 타워가 너무 아프거든요, 쟤 지금. 쟤 엄청 셉니다. 야, 근데 여기까지 온 게 뭔가 되긴 되나 보다. 어. 설계 자체가 너무 좋은데? 근데 뭔가 좀 이게 그냥 조금 부족했던 것 뿐이지. 어, 되는 설계였습니다. 되는 설계. 구십칠 퍼센트 이별입니다. 자, 이제 바티크 마지막 공격 들어갑니다. 완파를 해도 퍼센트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아이, 참. 자, 일단 열한 시 쪽 정리 중. 수명 많이 챙겨왔고요. 요즘에 슈퍼벌룬 많이 챙기죠, 선수들. 음, 대처하게, 유연하게 대처하기 위해서는 슈퍼벌룬처럼 빠른 방타들이, 아니, 저기, 유닛이 좀 필요합니다. 로챔 각을 잡아주기 위해서는. 자, 신속 써주고 투명으로 광타 가리고 로챔도 가려서 홀 쪽으로 보내줍니다. 홀 바로 컷. 석궁도 컷. 투명 쓰기 전에 그냥 복귀시켜줍니다. 홀 잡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멀티 아처 타워 쪽으로 트리라이더 넣어줍니다. 아처퀸 앞에 있는 거 정리하면서 가야 되겠네요. 퀸 넣어주고 얼굴 터지면서 멀티 개조 타워 올려줬고요. 로챔도 넣어줍니다. 다시 바바킹도 사이드 쪽에 넣어주고 차례차례 들어갑니다. 독마법으로 용광로 잡고 있고, 열 시 쪽에 바바킹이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방금 싸움 끝났어. 뭐랑 싸운 거야? 슈퍼벌룬이 나와서 또 검콩 체크 들어가고요. 로챔이 미프를 잡아내고 있습니다. 헤드헌터도 넣어주고. 아, 저 얼굴 들어가는 쪽 너무 좋은데? 멀티, 아, 멀티란다. 저, 크러쉬 박격포 올려주는 거 너무 좋고요. 자, 퀸이 가운데 덩그러니 있긴 한데 스킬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또 정리가 가능해 보입니다. 로챔이 무적받고 모놀리스 잡았고, 이제 로챔은 죽겠죠? 투명으로 일단은 좀 더 어, 연명을 시켜주고요.
자, 임팩까지 잡고. 자, 슈퍼 바바리안 마타 쪽에 넣어주고. 바바킹 spiky ball 있거든요. 자, 유종의 미가 가능해 보입니다. 유종의 미. 밖에 자이언트 엄청 많아. 어우, 힐러도 끝까지 살고, 이번 공격은 뭐 나무랄 데가 없네. 슈퍼 바바리안 남은 거 넣어주고 spiky ball 우와 해주면은 끝나겠네요. 자, 이렇게 마지막 공격 완파 들고 오면서 바티끄는 팔월 월별 파이널을 마무리 짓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이별만 하면 됩니다. 진짜 이별만 하면 될까? 그건 안 되고요. 한 육십 퍼센트까지는 들고 와야 됩니다. 육십 퍼센트까지는. 그러니까 홀 잡는 순간 유닛 다 투입하고 튕겨도 이긴다는 거죠. 근데 이거 홀 잡는 거 맞나? 홀 쪽으로 안 갈 것 같은데. 근데 홀 쪽으로 안 가도 되겠다, 이거는. 어차피 홀 쪽으로 넣을 거 아니야. 딱 각이 홀 쪽으로 넣으면 좋아 보이는데. 과성장은 센터 가리고, 어차피 긁으면서 가야 되니까. 이제 과성장으로 홀 한번 가리고. 안 가리고 가? 응, 안 가리고 갈 모양입니다. 어, 가리는데? 뭐 계산을 했겠죠, 시간 계산을. 어차피 클랜송도 나올 거니까. 시간 계산해서 넣어준 것 같고요. 얼굴 두 마리 기어 나왔지. 자, 바바킹 여덟 시에 들어가면서 사이드라인 정리. 로챔도 넣어줍니다. 보잉 보잉. 자, 과성장 끝났죠? 홀 긁으면서 지나가면 됩니다. 이제 가운데 가려주고. 근데 오른쪽에 퀸이 있어가지고 저장고가 안 가려졌단 말이야. 그쪽이 벽 치고 있지는 않겠지? 퀸? 자, 퀸 잡으러 오른쪽, 어, 왼쪽으로 이동한 퀸. 근데 오른쪽에 저장고가 있어가지고 오른쪽으로 이동했다가 벽 치겠지? 과성장 끝났어. 자, 근데 이미 이별 육십 퍼센트가 넘어갔기 때문에 자, 승리는 확정이 됐고요. 디지가 완파가 되느냐 안 되느냐인데 크러셔가 아픕니다. 힐러가 다 사라졌습니다. 자, 지진스볼로 정리를 했지만 뒤에 남은 방타가 좀 많거든요. 그렇게 많진 않은데 병력도 그렇게 많진 않아. 자, 미푸는 잡았고 다 녹았네. 자, 박수 칩니다. 박수.
어떻게 보면 초반에는 많이 벌어졌었는데 바티크가 좀 따라와 줬으면 역전도 가능해 보였었는데 그러질 못했네요. 다들 슬퍼하고 있구만.
둥 둥 둥 둥 둥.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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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